김세라의 법률톡톡 시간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두 번의 이혼을 하고 지금의 영부인 멜라니아 여사와는 세 번째 결혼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트럼프 대통령은 세 번의 결혼을 할 때마다 혼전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유명한데요. 이런 혼전 계약이 오히려 결혼 생활의 유지와 신뢰에 도움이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미국은 이런 혼전 계약이 이미 보편화돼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 법률 톡톡에서는 혼전 계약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김세라 변호사 만나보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김세라 변호사입니다.
네, 변호사님은 이혼 전문 변호사이시잖아요.
네.
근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에 결혼 전문 변호사는 없냐고 물어봤었는데 아직도 이 결혼 전문 변호사는 없나요?
음, 네. 그 제가 안 그래도 앵커님이 그 질문 하실 때 되게 나름 이제 좋은 충격을 받았었고, <laughs> 아, 그렇구나.
<laughs> 네. <laughs>
왜 결혼 전문 변호사는 없을까 저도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근데 일단 아직은 없는 것 같아요. 아직은 없는 것 같고, 그래서 제가 한번 일 호가 돼볼까?
음. 오.
<laughs> 이혼 전문 겸 결혼 전문이 돼볼까도 생각해보고 있는데, 왜 그런가를 보면 이제 어쨌든 변호사가 필요할 때는 법률적인 싸움, 분쟁이 있을 때잖아요.
<laughs> 네네. 네.
그럴 때 이제 소송을 하니까 변호사가 필요한 것인데, 이혼이 딱 전형적인 경우죠.
음. 네.
하지만 결혼은 이제 시작하는 모든 것이 좋은, 그래서 이제 좋은 것만 생각하고 서로 사이도 나쁘지 않고 뭐 우리가 계약하고 뭐 이익을 따질 것이 없는 시점이잖아요.
음. 네.
그래서 아직은 우리나라는 결혼을 할 때 우리가 살면서 재산 관리를 어떻게 할지, 혹시 나중에 이혼을 하면 어떻게 정리할지 미리 계약을 해놓는다는 거는 이제 생각하지는 못하는 것 같고, 또 상대에 대한 신뢰라고도 생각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뭐 혼인은, 혼인이 계약이라는 생각도 없는 것 같고요.
음.
가정을 꾸리는 행위고 가족이 되는 행위지 이것이 일종의 계약이라는 생각도 아직은 우리 사회에서는 그런 인식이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하지만 민법상 분명히 혼인도 혼인 계약이고요.
네.
또 혼인 전 계약에 대한 규정도 있습니다. 우리도.
오.
네네. 그래서 미리 재산관계를 좀 분명히 해두고 그러는 것이 어, 트럼프 대통령 말처럼 결혼생활 유지나 신뢰 면에서 도움이 되는 면도 있, 있는 것 같고요.
음. 네.
그래서 혼전 계약도 점차 우리도 이제 보편화되지 않을까, 많이 하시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그러면 이제 혼인 전문, 결혼 전문 변호사도 많이 생기겠죠.
네. <laughs> 그렇겠네요.
네.
그러니까 일단은 지금은 어, 혼인 계약이라던가 혼전 계약을 우리나라에서는 많이 하지 않나 보네요.
네.
트럼프 대통령도 혼- 혼전 계약하기로 유명하고 또 이 혼전 계약이 이슈가 됐던 게 아마존 창업자 제프 베이조스가 이번에 재혼을 하면서 이 혼전 계약을 했을지 이 여부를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하기도 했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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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얼마 전에 왜 이탈리아 베네치아 도시 하나를 통째로 빌려서 초호화 결혼식을 올렸던 제프 베이조스가 있었어요.
음. 네.
세계 뭐 십 위 안에 드는 갑부죠.
네.
근데 이번 재혼 상대방과 과연 그 혼전 계약을 했을까 사람들이 굉장히 관심이 많았거든요.
네.
그 이유가 이전의 이혼 때문이었어요.
음.
왜냐하면 이제 그 베이조스가 이천십구 년에 전 부인 맥켄지 스콧과 이혼을 하면서 당시 이제 이혼 상대방에게 아마존 발행 주식의 사 퍼센트, 이게 사십팔조 원이었다고 하거든요.
네. 어.
재산 분할로 사십팔조 원을 줬던 거예요.
우와. 네.
근데 이게 만약에 둘이 결혼을 했을 때 혼전 계약을 했으면 재산 분할을 이렇게 많이 줄 필요가 없었을 거거든요.
음.
이제 계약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전 이혼을, 전 부인과 이혼을 하면서 사십팔조 원을 줬었고, 이런 일을 겪은 사람이니까 이번 재혼할 때는, 어, 혼, 혼전 계약 아마 체결을 했을 것이다.
네. 네.
재산 분할 제한, 제한을 뒀을 것이다.
음.
예상이 많았고 어, 사람들 입에도 많이 오르내렸, 내렸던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이제 결혼을 하면서 어떻게 보면은 이혼을 대비해서 어떤 계약을 한다는 거.
네.
이게 사실은 우리 정서상은 좀 맞지 않는 것 같기도 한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많지 않은 면도 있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런 것 같아요. 네. 결혼할 때 그렇게 하는 게 좀 쉽지 않고, 어, 근데 과거에 우리만 그랬던 게 아니라 과거에 미국도 혼전 계약이 이혼을 조장하고 혼인의 가치를 훼손한다고 해서 혼전 계약에 체결했다고 해도 그 효력을 이혼할 때 인정하지 않았거든요.
네. 음.
근데 지금은 이제 바뀌어서 많이들 혼전 계약을 하잖아요.
네.
어, 그래서 이 혼전 계약이 부부 사이의 분쟁을 예방하고 혼인 관계 보호와 가정의 행복에 도움이 된다는 이제 인식이 일반적이라고 하고요.
네.
물론 법원에서 혼전 계약의 법률적인 효력도 충분히, 어, 인정되고 있고요.
음. 네.
그래서 이제 이번에 트럼프 대통령이 세 번 결혼을 하고 두 번 이혼을 했는데 결혼할 때마다 프리넙, 그러니까 이게 미국에서는 혼전 계약을 prenup이라고 많이 얘기를 하는데 이 혼전 계약 프리넙 체결했던 게 결혼 유지하고 혼인 신고를 하는 것으로 결정하는데 도움이 됐다고 얘기를 한 것이죠.
네. 네. 음. 네.
왜 그러냐면 이렇게 미리 정해두지 않으면 재산 분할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요소가 혼인 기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배우자가 어떤 경제적인 기여를 특별하게 하거나 눈에 띄게 이제 재산 증식을 하거나 돈을 벌거나 그런 것이 사실 재산 분할에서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네. 음.
혼인 기간의 그 산, 함께 산 기간이 길어질수록 배우자면 그냥 원래 있던 재산이었더라도 그것을 유지하고 보존하는데도 기여도를 인정을 하거든요.
네. 네.
물론 재산 증식까지 시켰다면 더 배우자의 기여도가 인정돼요.
네.
그래서 이제 가정주부 같은 경우도 이제 혼인기간이 십 년을 넘어가면은 거의 절반 가까운 재산 분할이 인정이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이런 지금 재산 분할을 법원에서 이렇게 하고 있다 보니까 혼인기간이 길어질수록 이제 재산 분할을 의식하며 살아야 된다는 것이 생기게 되죠.
네.
그래서 백년해로 할 게 아니면 이왕이면 기간 더 길어지기 전에 어, 빨리 이혼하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아예 혼인신고를 하지 말자.
<laughs>
어, 혼인신고하고 결혼하는 순간 재산분할 해줘야 되니까 어, 혼인신고하지 말고 결혼을 망설이게 하는 일이 발생할 수도 있죠.
오. 네.
그래서 이런 면에서도 이제 뭐 특유재산이 많거나 회사 경영권 이런 뭐 약간 공적인 주식, 주식 같은 공적인 그런 재산이 있는 경우라면요.
네. 네.
결혼할 때 적정한 선에서는 혼전계약 체결해 두는 것이 결혼과 결혼생활 유지에 도움이 된다는 말도 맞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 이제 미국은 이렇게 혼전 계약을 인정하고 있는데 우리는 어떤지 궁금해요. 결혼 전에 이제 계약한 게 있으면 나중에 이혼을 하게 된다면 그때 이혼할 때 그대로 이 재산 분할을 해주는 편인가요?
음, 네. 네. 보편화되지 않았지만 우리도 민법 그 법 규정도 있기 때문에 혼전계약 체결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네.
그런데 이제 법원이 아직은 이혼할 때 혼전계약 체결한 게 있더라도 그 효력대로 재산분할을 해주지가 않아요.
음.
그래서 아직까지는 그 혼전계약에 대해서 규정하고 있는 민법 팔백이십구 조는 사문화된 규정으로 평가되고 있기는 합니다.
음.
하지만 어, 법적 효력이 인정되지는 않기는 해도 이혼 소송에서 아직은 가정법원이 그 혼전계약서의 내용을 이혼, 그 재산분할 판결하는데 중요한 참고 자료로 사용은 하고 있어요.
네.
그래서 뭐 아직 효력을 인정하고 있지는 않더라도 재산이 많거나 복잡하면 어, 혹은 뭐 상속재산, 차명재산, 특정재산 이런 것들이 많아서 부부 공동재산으로 혼인, 혼입되는 것을 막고 싶다면 재산분할을 좀 이제 정확하게 어떤 건 빼고 넣고 이런 걸 좀 해놓고 싶다면 미리 혼전계약을 체결해 두는 것이요.
네.
그렇지 않은 것보다는 훨씬 낫다고 봅니다.
네.
그리고 민법 규정이 아까 있다고 했잖아요. 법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일단 뭐 법적 근거가 존재하고 그리고 판례는 사회의 변화에 따라서 바뀌기 마련이기 때문에 우리도 차차 혼전계약 체결 사례나 관련 판례가 누적이 되면 이 혼전계약, 프리넘 문화가 생길 것 같아요.
네. 음. 네. 음, 그러니까 막 법적 효력이 인정되지 않더라도 참고 자료로 또 사용될 수 있기 때문에 일단 도움이 되는 것 같고 혼전 계약에 대한 그런 법 규정이 있는 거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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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우리 민법에 혼인 전 부부 재산 계약에 대한 규정을 두고 있기는 합니다.
음,
어, 아까 말씀드렸듯이 민법 팔백이십구 조거든요.
네.
그래서 그 내용을 보면 부부가 혼인 전 서로의 재산 귀속 관리 방식, 이혼 시 재산 분할 방식에 대해 합의할 수 있고, 어, 그렇게 합의할 수 있다고 규정을 하고 있고요.
네.
일단 이렇게 합의를 해놓으면 혼인 이후에 바, 바꾸려면요, 그 법원의 허가를 받게 돼 있어요. 음, 그렇게 규정을 하고 있고 등기도 할 수 있게 규정하고 있고요.
음.
그래서 이런 규정이 어쨌든 엄연히 존재는 하고 있고요. 하지만 말씀드렸듯이 규정은 있으나 아직 우리나라에서 혼전계약을 체결하는 경우는 많이 없는 것 같고, 그 이유는 문화적 차이도 있겠지만 아직은 법원이 이혼 시 혼전계약, 계약의 효력을 인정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뭐 계약 체결해 놔도 결국은 재산분할할 때는 혼인 기간이나 뭐 재산분할의 일반 법리에 따라서 판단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많이 안 하는 것 같고요.
네. 음. 네. 네.
그래, 그래도 어쨌든 말씀드렸듯이 이혼 소송에서 중요한 참고 자료로 법원이 삼고 있으니까 혼전계약서 체결하는 게 나은 것 같은 게, 이제 이혼하실 때 보면요.
네. 네.
어, 되게 이제 이 재산 문제 때문에 막 원수가 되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 보면은 뭐 이게 뭐 상속 재산이나 회사 주식 이런 거는 왜 이걸 재산 분할 해줘야 되나 이혼 못 하, 아, 이해를 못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제 이혼할 때 잘 이혼할 수도 있었을 분들인데 이 재산 문제 때문에 막 원수까지 되는 경우도 있는 것 같아서, 이럴 바에는 어떤 재산에 대해서는 혼전계약 체결해 놓고 합의를 해놓고 결혼 생활하는 게 이혼할 때도 훨씬 나은 게 아닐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하곤 합니다.
음. 음. 네. 음. 네. 네. 아니 뭐 저는 아직 결혼을 하진 않았지만 <laughs> 이렇게 혼전 계약을 하고 결혼을 하는 것도 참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해요.
<laughs> 네. 그, 네. 네네.
혹시 뭐 지금 결혼을 앞둔 사람 중에 이렇게 혼전 계약을 체결하고 싶은 분이 있다면 그러면 혼전 계약 체결할 때 좀 어떤 점을 주의하면 좋을지 좀 안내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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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내용을 좀 어느 정도는 그 합리적인 내용으로 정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뭐 누구는 와이프는 뭐 만약 몇 년 후에 이혼하더라도 재산분할 하나도 못 받는 것으로 한다라든지 그런 것들은 아예 효력을 인정되기가 힘들 것 같고, 조금 합리적인 내용으로 구체적으로 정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요.
<laughs> 네. 음.
그러니까 뭐 특, 특유재산 같은 거 있잖아요.
네.
뭐 내가 상속받은 재산이라든지 아니면 내 명의로 되어 있지만 부모님이 생활하고 계시는 뭐 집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이제 나중에 재산분할 한데 빼기로 한다 이렇게 정하고, 혹은 뭐 회사 주식, 뭐 경영권 이런 것들, 그다음에 뭐, 뭐 어떤 가게를 운영할 때 그 가게에 대한 재산, 권리금 뭐 같은 가게에 대한 가치, 어, 그런 것들은 뭐 이혼할 때 뺀다라든지 그렇게 조금은 어느 정도는 이제 좀 상식적인 수준에서 그리고 내용도 구체적으로 어, 정하는 것이 재산 이제 효력을 인정받기 쉬울 것 같고, 그다음에 음, 그래서 이제 그렇게 정하면요, 등기도 할 수 있고 공증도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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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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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래서 그렇게 해놓는 게 또 더 좋을 거고요. 그래서 결국은 요, 만약 재산 분할에 관련해서 어, 혼전계약 체결하시는 거면 변호사, 그러니까 법률 전문가, 이혼 전문 변호사가 이제 이혼에 대해서는 잘 아니까요.
네.
어, 법률 전문가, 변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래서 이제 등기나 공증도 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또 혼전계약이 꼭 이혼 시 재산 분할에 대해서만 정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네.
결혼 후에 재산 귀속 여부, 그 결혼 후에 재산 관리 방법 이런 거에 대해서도 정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거기에 대해서도 이제 정하시면 되는데, 뭐 가사 분담, 양육 방식, 뭐 이런 것에 대해서는, 아니면 재산 분할 완전히 포기하는 뭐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효과가 없, 없을 것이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을 잘 상담받고 이제 받으셔서 조언을 받으셔서 정하고 등기하고 공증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음. 네. 오늘은 이 혼전 계약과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김세라 변호사와 함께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